우리 인류의 목숨을 위협하는 존재라고 하면 각종 교통사고나 범죄자 혹은 자연에서 만나는 맹수 정도가 쉽게 떠오릅니다. 하지만 지구상에서 가장 많은 인류의 목숨을 빼앗는 가장 위험한 존재 압도적 일 위는 모기입니다. 세계보건기구 발표에 따르면 모기 때문에 사망하는 인구는 연간 칠십만 명을 넘는 것으로 확인됩니다. 모기 자체는 대수롭지 않은 존재로 느껴질 수 있지만 문제는 사람의 피를 빨아먹는 모기가 각종 질병을 옮기고 다니는 매개체 역할을 한다는 겁니다. 우리나라의 경우 일본 뇌염 모기로 인해 돼지에서 사람으로 질병이 옮는 경우가 종종 발생하는데 가장 심각한 것은 말라리아 감염입니다. 치사율과 전염률이 모두 높기 때문에 아프리카, 중남미, 동남아시아 지역을 중심으로 약 이억 명이 감염돼 있는 상황인데요. 심할 경우 전신마비를 유발하는 것으로 알려진 지카바이러스도 모기가 옮기는 전염병 가운데 하나입니다. 현대 과학의 힘으로 모기를 지구상에서 멸종시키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우리 주변에 보이는 모기만이라도 제거하는 것이 최선의 해결 방안입니다. 소독차, 모기향, 살충제로 대표되는 모기 퇴치 방법은 비록 인체에 해가 없다고는 하지만 사람도 같이 들이마셔야 한다는 단점이 존재합니다. 게다가 실내가 아닌 장소에서는 큰 효과를 보기도 어렵기 때문에 정작 모기 퇴치가 절실한 아프리카나 중남미, 동남아 국가를 위해서라면 더 확실하게 모기를 제거할 수 있는 기술이 필요한 겁니다. 그런데 최근 국내 일부 지역에서 대량 출몰에 혐오감을 불러일으킨 일명 러브버그 때문에 국내 기업이 세계 최초로 개발한 자외선 발광다이오드 포충 솔루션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코스닥 상장사이기도 한 서울바이오시스가 그 주인공인데요. 서울바이오시스는 자외선과 가시광선, 적외선까지 모든 파장에 걸쳐 약 만 팔천여 개의 특허 기술을 보유한 것으로 알려진 기업입니다. 서울바이오시스는 화학물질 없이 자외선 엘이디를 이용해서 모기가 가장 좋아하는 파장과 밝기를 내는 빛을 발생시켜 모기를 포획하는 기술을 세계 최초로 개발한 바 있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바이오레즈 기술은 기존에 있던 수은 램프를 이용한 것과 비교했을 때 모기를 모여들게 만든 뒤 포집하는 포축력이 열세 배나 강한 것으로 나타나기도 했는데요. 서울바이오시스 측에서 공개한 자료에 따르면 실제로 모기 때문에 고통받는 지역에서 압도적인 성능 격차를 보여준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단지 귀찮고 짜증나는 존재 정도로 이미지가 형성돼 있지만 모기는 해충을 넘어 지구상의 어떤 동물이나 사고, 재난과 비교할 수 없는 최악의 살인마라는 것을 통계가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한국의 반도체 기술이 만든 자외선 엘이디 기술이 아프리카, 중남미, 동남아시아 지역에서 모기 때문에 죽는 사람이 없도록 하는데 큰 보탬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곧 새로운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더 좋은 내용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